자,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미사이언스 볼게요. 자, 지금 이제 한미사이언스가 그동안 좀 21선을 조금 이탈시키면서 안 좋은 모습을 좀 보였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저점이 잡혀야 되는데, 자, 오늘 이제 봉으로 봤을 때는 좀 어느 정도 이제 저점이 잡히긴 했습니다만, 좀 강하게 좀 3일선에서 좀 저항을 받은 측면이 있기 때문에 완벽히 이게 반등이 나왔다라고는 볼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하루 정도 더 보시면서 21선 돌파 여부를 먼저 보시는 게 저는 안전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이렇게 내려오는 와중에 참 걱정거리가 하나 생겼죠. 여기가 이제 강한 매물대가 이제 형성이 돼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무거워졌고요. 무거워졌다라는 게 좀 걱정이라면 걱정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와중에서도 이제 뭐 주요 투자자들, 뭐 연기금이라든지 외국인들은 좀 많은 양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보유하고 있어요. 특히 기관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죠. 그리고 이 와중에 이제 외국인들이 좀 매수 추세로 이제 보여주고 있고, 개인들은 지금 거의 뭐 계속 팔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최근에 이제 또 손절 물량이 또 나오고 있고, 하여튼 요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향후 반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 어쨌든 간에 일단은 만약에 근데 이제 상황이 좀 다들 다르실 것 같아요. 자, 물론 사실 이런 구간에서 이제 잡고 계신 분들은 지금도 수익권이죠, 사실. 여기서 잡았다라고 가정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 한 13% 정도 수익 중. 그래서 이게 주식은 싸게 사면 유리하죠. 이런 데서 지금 잡으신 분들은 뭡니까? 지금 마이너스 15% 요렇게 되겠죠.
장후 시간외 거래가 종료됐습니다.
자, 장후 이제 시간의 거래가 이제 마무리됐고, 이제 시작을 하고. 자, 어쨌든 간에 저는 지금 구간에서 신규 매수는 조금 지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이런 구간에서 잡으신 분들을 위한 방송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말입니다. 이제 여기서 21선을 좀 돌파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와줘야 반등에 성공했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겁니다.
종목을 이게 뭐 올라온 종목을 매수하지 마시고 이제 올라올 종목을 매수를 하세요. 올라올 종목. Will, was 말고 will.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올라온 종목 말고 올라올 종목을 선침해 하시는 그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지금 여기서 좀 접근하기 굉장히 애매하다. 그래서 신규 접근은 이제 뭐 생각도 하시지 마시고, 지금 여기 또 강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지금 산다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많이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강한 매물대를 돌파할 만한 어떤 모멘텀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뭐 나는 뭐 한 플러스 한 5% 정도 먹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접근 가능하기도 하지만, 글쎄요, 뭐 다들 그렇게 어느 정도 사람의 욕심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매매 스타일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글쎄요, 여기서 뭐 딱히 어쨌든 신규 관점은 아니다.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간에 지금 21선을 회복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도 뭐 수급은 좋기 때문에 향후 반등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제 여기 이제 매물대를 일단 소화 과정이 또 필요할 것 같고요. 매물대를 좀 강하게 돌파할 만한 모멘텀은 역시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백신 모멘텀이 될 수가 있겠고, 아니면 신약 모멘텀이 될 수가 있겠고, 하여튼 그런 부분들이 현재 뭐 역량을 많이 갖추고 있는 뭐 한미약품이라서 뭐 충분히 뭐 mRNA 백신 뭐 자체 생산할 능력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뭐 이런 기업도 잘 없죠. 그렇기 때문에 모멘텀은 많다. 하여튼 뭐 좀 신규 매수는 좀 지양을 하시고, 오늘의 방송은 그게 핵심입니다. 어쨌든 이제 반등을 좀 확인을 하셔라. 21선. 그렇게 정리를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저희 이렇게 홈페이지 링크로 들어오실 수 있겠는데, 여기서 이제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무료 2021 무료 추천 종목 여기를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댓글로서 진행이 되고요. 이렇게 하시기 전에 공지사항들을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제 가이드라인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자, 이제 오전부터 해갖고 저희 소장님께서 이제 전일 미국 증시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해주십니다. 요렇게 이제 좀 진행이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희 AP 스탁 카페도 지금 현재 오픈이 돼 있는 상태니까 한번 이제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일정, 자, 예상 지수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고, 그리고 이제 9시가 되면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대응이 필수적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손절가를 꼭 확인하시고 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상승하면 상승하는 대로 이렇게 좀 남겨주십니다. 자, 추가적으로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이제 김용재 소장께서 이제 주로 이제 많이 사용하시는 AP 테마주 검색기 야심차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렇게 버전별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이제 주식을 처음 접해 보시고 이제 도움 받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는 분들, 그리고 요즘 테마주가 좀 많이 이제 순환매가 되고 있죠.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고 싶으신 분들, 요런 분들 좀 참고를 하셔갖고 우리 그 AP투자연구소 테마주 검색기를 다운로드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